안녕하세요. 꿈해몽 역술인 이혁산명입니다. 저는 지금이야 역술업에 종사하고 있지만 예전에는 직장 생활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지금도 가끔씩 꾸는 꿈이 있습니다. 바로 출근하는 꿈인데요. 이번 동영상에서는 이 출근하는 꿈을 어떤 식으로 접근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이 출근하는 꿈은 어떤 식으로 꾸어야 좋을까요? 첫 번째로 일단 옷을 제대로 입고 출근해야 되겠죠. 옷을 제대로 갖춰 입고 출근하는 꿈보다는 은근히 옷을 제대로 갖춰 입지 않고 출근하는 꿈 사례를 많이 보곤 합니다. 꿈속의 옷은 그 사람의 사회적 신분이나 배경, 지위 이런 것과 관련이 깊은 꿈속 상징이 되는데요. 이 옷을 제대로 갖춰 입지 못한 꿈을 꾸었다면 그만큼 내 사회생활에 애로가 꼽힌다, 이런 것을 예고하죠. 그래서 대충 만든 것 같은 꾀죄죄한 옷을 입고 출근하는 꿈을 꾸었다면 그만큼 내 직장생활 시작하는데, 일을 준비하는데 주변 사회적 배경이나 여건, 지원 이런 것이 빈약하고 부실할 것을 예고하는 흉몽이 될 수도 있겠죠. 혹은 그만큼 내가 있는 사회적 지위, 자리가 볼품이 없다, 이런 것을 예고하겠죠. 옷 입은 상태에 따라서는 내가 아직 일을 제대로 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예고할 때도 있죠. 예를 들어서 보통 출근복이 아니라 추리닝 같은 가볍게 입는 일상복을 입고 출근한다면 그만큼 내 여건이, 내 배경이 어떤 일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는 덜 여물었다, 아직 때가 덜 익었다, 준비가 덜 되었다, 이런 식으로 풀이가 되기도 하는 겁니다. 어떤 일을 맡기에는 사회적 경력이나 실력 이런 것이 좀 부족하다, 이런 부분을 예고할 수도 있죠. 두 번째로 직장에 잘 제때 도착해야 되겠죠. 은근히 이런 꿈 사례를 보면 직장에 제때 도착하는 경우보다는 직장에 제때 도착하지 못해서 지각한다거나 이런 경우가 많은데요. 제때 출근하지 못해 허둥대는 꿈 상황에는 크게 보아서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 시간은 점점 흘러가는데 출근 준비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이 빼앗겨서 시간이 걸려서 제때 출근하지 못해서 허둥대는 꿈이 있고요. 젖은 머리를 말려야 하는데 드라이어가 보이지 않아서 여기저기 허둥댄다든가, 내가 입을 옷을 찾아서 여기저기 헤맨다거나, 혹은 여러 개의 입을 옷을 앞두고도 어떤 옷을 입을지 몰라서 선택을 할 줄 몰라서 허둥댄다거나 이런 꿈을 꾸는 경우를 말하죠. 이런 유형의 꿈을 꾸었다면 현재 내가 일 진행에서 계획에서 너무 뜸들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되짚어볼 필요가 있겠죠. 둘째로 출근하면서 길이 막히는 꿈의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은 내 개인적인 준비 과정은 다 끝나고 어떤 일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려는 찰나에 외부적인 상황이나 변수가 생기면서 일 진행이 지체되고 정체가 생길 것을 예고하는 꿈이 되겠죠. 교통체증으로 직장에 늦게 도착해서 일을, 업무를 늦게 시작하는 꿈을 꾸었다면 외부 변수로 인해 내가 제때 일을 할 수 없을 것을 예고하는 꿈이 되는 겁니다.
혹은 도로 통제라든가 도로 공사 때문에 제때 직장에 도착하지 못했다면 생각지 못했던, 예측하지 못했던 외부 변수가 생겨서 내 일을 제때 시작할 수 없음을 예고하는 꿈이 되는 겁니다. 물론 어찌되었든 직장에 도착하기만 한다면 일 진행 시작은 좀 늦었을지 몰라도 어떤 식으로든 일은 할 수 있다, 이런 암시가 붙기는 해요. 세 번째로, 되도록이면 밝은 낮에 출근하는 게 좋아요. 꿈속에서 보여지는 낮과 밤의 차이는 그만큼 대외적인 여건이 대체로 긍정적이고 밝은 쪽이냐 어둡고 암울한 쪽이냐 이런 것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꿈속 상징 중에 하나가 되는데요. 밤이라고 해서 언제나 나쁘고 낮이라고 해서 항상 좋다 이렇게 딱 잘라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대체로 밤보다는 낮이 좋아요. 밝은 대낮에는 주변 사물 식별이 잘 되니까 사람이 어디에 있고 내가 무엇을 하고 있고 이런 판단이 잘 되니까 일 진행이 수월하고요. 어두운 밤이 되면 앞이 캄캄하고 잘 안 보이니까 어떤 식으로 일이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잘 가늠이 안 되니까 상황 판단도 그만큼 더디고 부정확할 확률이 높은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밤보다는 낮에 출근하는 꿈이 더 좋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캄캄한 밤이 되면 일단 시야 확보가 잘 안 되잖아요. 운전을 하든 길을 걸어가든 앞에 무엇이 있는지 잘 살펴보고 조심해서 진행을 해야 되니까 그만큼 일 진행에서 더디고 정체가 생기기 쉬운 거죠. 그래서 대낮에 출근하는 꿈을 꾸었다면 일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든지 간에 일단 전반적으로 무난하게 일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간주해도 충분하고요. 그리고 밤에 출근하는 꿈이라면 대외적인 여건 상황이 좀 불투명하고 대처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간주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밤중이라 해도 언제나 나쁜 꿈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주변에 어느 정도 가로등이 비쳐 있는 상태라면 내가 좀 답답한 상황, 앞날이 예측되지 않는 상황에 있긴 하지만 주변에서 나름의 지원이나 원조가 있다, 이렇게 간주가 되기도 하니까요. 그리고 내가 미지의 영역, 어떤 남들이 잘 가지 않는 영역에서 연구 개발을 한다거나 제품 개발을 한다거나 그런 일에 착수할 때도 이렇게 밤중에 길을 걷는 꿈, 밤중에 출근하는 꿈을 꿀 수도 있으니까요. 각자 놓여있는 상황에 따라서 유도리 있게 꿈속 상황을 해석하고 풀이하는 요령이 필요한 거죠. 출근하는 꿈은 직장인도 꿀 수 있지만 취업 준비 중인 사람도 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언제인가 출근하는 꿈을 꾸었다면 지금 당장은 내가 하는 일이 없다고 하더라도 언제인가 내가 일을 맡아서 진행할 기미가 있구나, 이렇게 풀이를 하셔도 괜찮아요.
이것은 조만간 내가 취업에 성공할 수도 있다는 것을 예고하는 긍정적인 신호가 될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이 출근하는 꿈의 상황을 잘 판단하고 헤아릴 필요가 있겠죠. 왜냐하면 내가 조만간 어떤 일을 시작하게 될 때 어떤 일을 계기로 일을 진행하게 될지, 그 일은 어떤 식으로 수월하게 진행될지, 다른 장애나 방해 요건은 있는지 없는지 이런 부분을 파악할 수 있는 열쇠가 될 수 있으니까요. 아무쪼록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혁산명이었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